실거래가 20억인데 분양가 9억 2천에 분양하는 초특급 로또 청약이 나왔습니다. 10억 로또 청약의 주인공은 송파위례리슈빌 퍼스트 클래스이고요. 위치를 보시면 송파에서 선호되는 잠실 쪽은 아니지만 거여 마천 뉴타운이 있는 5호선 인근에 있는 단지이고요. 위례 쪽에 좀 더 가깝긴 합니다. 뷰가 좋은 단지이고 위례 신사선 호재가 있습니다. 규모를 보시면 세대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494세대 중에 한 세대가 재공급이 되고요. 입주 시기는 25년 9월 예정으로 계약 후 60일 이내에 잔금을 납부하셔야 합니다. 동호수는 39평에 104동 704호로 호수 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공급 금액은 9억 2,500만 원이고요. 계약금은 20%의 1억 8,500이 필요합니다. 잔금은 80% 7억 4천 정도가 필요하고요. 청약 자격 대상은 서울특별거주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대 내에서 한 분만 가능하시고요. 투기과열지구라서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경쟁이 있는 경우 추천 방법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전매 제한은 3년이나 기간이 지났고요. 재당첨 제한은 10년, 거주 의무 기간은 없습니다. 전세가가 호가 10억이기 때문에 사실상 계약금만 있으면 전세로 잔금을 칠 수 있기 때문에 투자금이 적게 들고 시세 차익이 굉장히 큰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이고요. 청약통장은 없어도 됩니다. 예비 입주자는 500%를 선정합니다. 청약 일정은 무순위 7월 14일, 당첨자 발표일은 7월 17일입니다. 7월 17일 날 리버센 SK뷰 청약이 같이 겹치기 때문에 신혼부부시라면 각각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송파 위례 리슈빌의 이제 분양가를 보시면 전용 105 타입 39평이 공급금액 9억 2,500만 원, 그리고 합산 옵션이나 발코니 확장 합산해서 한 9억 7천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전세가와 주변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송파 위례 리슈빌의 가격을 보시면 실거래는 6월 20일에 4층이 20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되긴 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호가를 보시면 105 타입 저층이 18억 5천에 나와 있고, 그리고 18억 9천짜리도 있고, 그리고 19억의 중층 이상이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확실히 과열됐던 6월보다는 가격이 살짝 조정된 모습이 있고요. 세대수가 좀 적은 단지이기 때문에 이제 매매가 20억이 확실하게 믿을 수 없어서 다른 주변 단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호가는 현재 10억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세를 10억까지 받을 수 있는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호선 인근에 있는 이편한 세상 송파파크 센트럴 가격을 보았고요. 매매가는 호가 42평 21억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례 리슈빌의 경우에는 이 가격보다는 더 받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또 주변에 있는 위례 신도시 송파 푸르지오 가격을 봤더니 42평 가격이 한 18억 5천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파 레이크파크 호반 서밋 이쪽도 주변에 있어서 같이 가격을 보니 41평 매매 호가 20억에 전세는 10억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해보면 송파 위례 리슈빌의 경우에는 매매가 20억 실거래가 있긴 하지만 주변 호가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한 18억 5천에서 19억 정도를 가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전세도 10억을 다 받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기간이 두 달로 짧기 때문에 한 8억 5천에서 9억 정도 전세면 전세대출을 받지 않는 세입자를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약금 2억 정도만 있으면은 잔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2억을 투자해서 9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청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송파 위례 리슈빌의 로또 청약 소개드렸고요. 서울 거주 무주택 세대주 분들이라면 꼭 청약 넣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리버센 SK뷰와 당첨자 발표일이 같기 때문에 만약에 신혼부부시라면 세대주분은 송파 위례 리슈빌을 넣으시고 다른 분은 서울 리버센 SK뷰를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